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릴 것은 무엇이냐, 바로 십이월 십이일에 나오는 개선문 시나리오 픽업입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드디어 이제 육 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이제 개선문 시나리오가 아닌 바로 그랜드마스터즈 시나리오를 끝내고 드디어 이제 개선문 시나리오로 들어옵니다. 자, 뭐 말이 많아요. 되게 짧고 어 딸깍 시나리오다, 그랜드마스터즈처럼 뭐 머리 쓸 필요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기본적으로 일단은 픽업부터 먼저 보도록 하죠. 바로 나리타 탑로드가 드디어 등장을 합니다. 어, 일섭 당시 로드 투 더 탑 방영 사 개월 이후에 드디어 추가됐어요. 원래 그때 이제 로드, 로드 투 더 탑이 방영이 종료되고 나서 나와, 나와야 했는데 그때 히시미라클이 나왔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사 개월에 걸쳐서 나왔는데, 그리고 같이 나오는 이제 시나리오 픽업 엘 콘도르 파사 스피드 카드와 사타케 메이라고 하는 친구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개선문 시나리오 때는 개선문에 나갔던, 실제로, 실제로 나갔던 애들, 뭐 예를 들면은 맨해튼 카페라든가 사토노 다이아몬드, 그리고 뭐 엘 콘도르 파사, 그 나카야마 페스타, 뭐 이런 애들이 일단 중점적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죠. 육성마부터. 자, 시작하기 앞서서 바로 뭐가 있어요? 그래요, 무료 연차가 있어요. 무료 연차가 있습니다. 백 연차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무료 연차 백 연차 정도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요것도 이제 나중에 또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지만은 추가적으로 나중에 할로윈 때 삼성 이제 신인 트레이닝용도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때까지라도 엘 콘도르 파사가 풀돌이 아닌데 돌파속도 없다? 여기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삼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요거까지 생각해 보시면 되고, 무료 연차가 있기 때문에 요거 먼저 돌려보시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육성만 먼저 보도록 하죠. 자, 당시 로드 투 더 탑 방영 사 개월 만에 나왔다고 했죠? 바로 그 나리타 탑로드입니다. 참고로 이제 저번에 했었던 극장판에서도 등장을 했었죠. 스펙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잔디, 장거리, 선행입니다. 스피드 이십 퍼센트에 스태미너 십 퍼센트라고 하는 성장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사실 뭐 파워나 지능에 있어도 좋긴 한데, 지능 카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지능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천이백을 올라갈 시나리오 인플레가 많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충분하고, 파워 정도는 뭐 어차피 인자 같은 걸로도 챙겨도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스피드랑 스태미너가 어, 기본적으로 맛있습니다. 이런 비슷한 애로 따지면은 아무래도 클구리 같은 애들이 있죠. 스피드 십오, 스태미너 십오. 뭐 보통 요런 애들이 좀 맛있는 것 같아. 보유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oad to Glory라고 하는 이름이 다 가지고 있는데 발동 위치가 좀 이상해요. 그래서 이거 좀 봐야 돼. 자, 레이스 종반 직전에 발동 순위 이 등에서 사 등, 마로스는 이 등에서 오 등일 때 그러면 트리거가 체크돼. 어, 레이스 종반 직전에 발동하는 게 아니야. 어.
그럼 어디서 발동을 해? 남은 거리 사백 미터에서, 즉 위에 있는 이 트리거가 만족을 하면은 남은 거리 사백 미터에서 발동을 합니다. 그리고 효과는 사천오백 속도기에 오 초예요. 굉장히 좀 준수하죠. 근데 여기에 추가 효과로 장거리에서 발동 위치 당시에 선두 혹은 선두와의 마신차가 일 마신 이내면은 오천오백 속도기, 즉 겜리브랑 동일하게 오천오백 속도기로 증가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체 value도 좋아요. 다만 이제 계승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천오백 속도기로만 된다는 거, 그 부분 확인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당연히 장거리에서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탑로드는. 자, 근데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 레이스 종반 직전에 해당 순위, 그리고 사백 미터, 남은 사백 미터래. 그럼 어디야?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웬만하면 장거리에서 남은 사백 미터면은 최종 직선 아니면은 최종 코너 요쪽이란 말이에요. 즉 그러니까 종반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단 말이야. 종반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서 기본적으로 속도기가 굉장히 유효하게 터지는 곳에서 발동을 하는데, 남은 거리 사백 미터라서 다른 장거리가 아니어도 그냥 이제 단거리, 마일 뭐 이런 때에서도 사백 미터 대 유효한 그런 스킬을 사용하고 싶다, 계승기를 사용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나리타 탑로드의 계승기도 고려해 볼 만한 그런 좀 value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 생각하시면 좋고요. 각성 스킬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양호한 경기장의 귀신입니다. 발동 조건 당연히 패시브 스킬이라서 없고 순위도 없죠. 효과는 뭐야? 양호한 경기장일 때 스피드랑 파워가 육십 증가하는데 진화 효과가 그러면은 뭐야? 뭐 그러면은 뭐 예전에 뭐 맨날 있던 것처럼 뭐 스피드 파워 팔십씩 증가로 바뀌는 거겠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맞기는 한데 조금 틀려요. 그게 뭐야? 자, 양호한 경기장이라면 원래 스피드 파워 육십이고 진화하게는 팔십 증가하는 거 아니야? 맞아. 양호한 경기장이라면 팔십이 증가하는 게 맞는데 여기에 오히려 반대로 얘가 메인이 아니라 이쪽이에요. 스피드랑 파워가 사십으로 증가해. 줄어들어 기본적으로. 근데 양호한 경기장이라면은 팔십이 증가해. 즉 무슨 소리야? 양호한 경기장이 아니라도 일단은 터지게 돼요. 근데 value가 떨어져. 자, 이럴 때 좋은 게 뭐냐? 이럴 게 좋은 게 뭐냐면은 장점으로는 리그 오브 히어로즈 같은 거나 아니면은 팀레이스 같은 경기장의 상태가 계속해서 변하는 곳이라면은 충분히 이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당연히 그러면 뭐야? 확정되어 있는 챔피언스 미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value가 떨어지겠죠. 아니더라도 리그 오브 히어로즈나 팀레이스도 소시, 사실 생각해보면은 경기장의 그 상태를 바꿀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value가 그렇게 좋다고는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아쉬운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또 다른 거 노력의 결정체입니다. 자, 장거리 스킬이고 레이스 종반 도달할 때 챔미 기준 일 등에서 오 등, 마로스 기준 일 등에서 육 등이기 때문에 보통 도주나 아니면은 선행 뭐 이런 애들이 조금 쓰기 편한 스킬인데 삼천오백 속도 증가에 지속시간 이 점 사 초로 준수하여, 준수합니다. 진화 효과로는 라스트 스퍼트에서 이천 가속이 추가가 됩니다. 영 점 구 초. 자, 이게 무슨 소리야. 가속기가 어느 정도 추가가 되어 있다는 소리예요. 그렇다는 건 뭐야? 여기에 플러스로다가 최근에 나온 지능 오페라호의 괴물까지 합쳐진다면은 충분히 좋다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간단하게 평가를 해볼까요? 자, 장거리 선행 저격 우마무스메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나오긴 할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나중에 나오는 뭐 이제 닌자 크릭이라던가 아니면은 메카 비와이아이대 뭐 이런 애들 등장하는데, 어쨌든 이제 겜리브 다음으로 나온 애고요. 오페라호 지능 에스에스알로 가속 챙기기 용이하다고 얘기를 했고, 보유기 계승이 짭짤해서 사백 미터 속도기로 좀 채용이 됩니다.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옛말이 된 게, 최근에 나온 이제 크리스마스 나리타 탑로드 의상 버전이 더 범위가 넓고 범용성이 넓은 그런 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서, 어, 굳이 이제 좀 얘를 쓴다기보다는 그쪽을 많이 쓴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뭐 그래도 그게 뭐 일 년 사 개월이니까 뭐 그 중간중간에 쓸 수 있다면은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여기 보시면 또 중요한 게 있어. 아니 나기님, 양호한 경기장이 팔십이라면은 챔피언스 미팅 장거리 양호한 경기장일 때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정말 귀신같이 얘가 나오고 나서 장거리 챔피언스 미팅에서 양마장, 양호한 경기장을 한 적이 없어. 패싱, 패싱 당했어요. 그래서 너무 아쉬운 애입니다. 그래서 종합평가는 A 플러스로 두고 싶습니다. 앞으로, 어, 잠깐 여기서 좀 보게 되자면은, 여기서 잠깐 원래 이렇게 화면을 넘기진 않는데, 어, 실제로 자, 개선문부터 나오는 장거리 리그 오브 히어로즈는 랜덤이죠. 어, 나카야마 이천오백 미터는 포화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리그 오브 히어로즈 교토 삼천이백 미터 랜덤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나온 이제 롱 나카야마 여기도 다습이에요. 그러니까 양호한 경기장을 한 적이 없다. 자, 그렇게 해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입니다. 사실 나리타 탑로드보다 더 중요한 가챠가 이거예요. 서포트 카드입니다. 바로 우리들의 희망, 우리들의 빛, 우리들의 소금. 자, 스피드 엘 콘도르 파사가 등장을 합니다. 자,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이따가 설명하겠지만은 정말 오래 씁니다. 예, 제이의 키타산이라고 불리기도 해요.
제이의 키타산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굉장히 스펙도 좋고 굉장히 어, 범용성도 넓고, 특히나 이제 특정 마장에 가게 되면은 계속해서 백 퍼센트로 쓸 수 있는 그러한 아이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신규 유저나 복귀 유저들이 굉장히 들어오기 쉬운 가챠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사타케 메이, 음, 이제 수고했어, 수고입니다. 수고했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아이인데, 친구 카드고요. 시나리오 링크 카드이기 때문에 당연히 필요하지만은 요거에 관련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에스에스알 스피드 엘 콘도르 파사입니다. 실제로 이제 개선문에서 이 차까지 했죠. 상대가 몬주이기는 했으나. 자, 왕수 혹은 호손의 프로페서를 획득 가능합니다. 호손의 프로페서 누가 줘? 키타산이 주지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제이의 키타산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왕수, 실제로 한국 서버 번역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왕수라고 하는 거는 이제 오테, 일본어로 오테인데, 즉 이제 장기 같은 그런 보드게임, 그러니까 장기에서 장군, 체크메이트 했다, 체스로 따지면은 어, 그런 뜻으로 이야기하는 건데, 어쨌든 이 왕수라고 하는 스킬이 이천사백 미터에서 선행선입이 쓸 수 있는 가속기예요. 굉장히 범용성이 넓은 가속기예요. 즉 선행과 선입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어, 도주 쪽에서 약간 힘들어, 도주랑 추입에 조금 채용이 조금 힘들어지는 챔피언스 미팅 기준으로. 물론 당연히 도주랑, 그러면은 도주랑 추입은 이 카드 안 쓰나요? 아니죠. 도주랑 추입은 호손의 프로페서를 받을 수 있으니까 결국 이걸 씁니다. 그러니까 모든 각질들이 쓰면서 특히나 선행이랑 선입이 은혜를 많이 받는 그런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중거리랑 선행 쪽 스킬을 획득 가능하지만은 무난한 스킬들도 주, 주, 어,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반길 만한 스킬이 있어요. 뭐야? 바로 내리막 달인을 줘요. 이걸 몇 레벨을 받아? 바로 사 레벨씩 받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드디어 내리막 달인에 대한 인자작이 굉장히 쉬워지는 구간이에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스피드 보너스 하나, 스킬 포인트 보너스 하나, 그리고 트레이닝 효율 십 퍼센트라는 굉장히 높은, 그냥 준수한 그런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얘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가 중요해? 고유 보너스의 사기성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지금까지 게임 했었을 때 고유 보너스 대충 뭐, 뭐 스탯 하나 주고 스탯 두 개 주고 뭐 이런 건데, 얘는 애초에 약간 스타트가 달라요. 자, 발동을 하게 되면은 모든 스탯 보너스와 스킬 포인트 보너스를 하나씩 추가해요. 즉 여기랑 여기랑 플러스 하면은 얘는 고유 보너스가 추가되면은 스피드 보너스 두 개, 스태미너 보너스 하나, 파워 보너스 하나, 근성 보너스 하나, 지능 보너스 하나, 스킬 포인트 보너스 두 개라는 괴랄한 수치가 나와요. 근데 이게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은, 이제까지 우리는 스피드 카드가 다른 곳에 가면 굉장히 싫어했죠. 그나마 뭐 파워 보너스를 가지고 있는 스피드 카드가 파워에 있으면은 그나마 뭐 괜찮네. 근데 얘는 달라. 얘는 어느 곳에 있어도 본인의 value 값을 합니다.
거기에다가 그래서 키타산 블랙 엠케이 투 마크 투입니다. 장시간 사용하는 스피드 카드, 현재 한, 현재 일 섭에서도 사용 가능해요. 현재 일 섭에서도, 일 섭에서도 채용을 계속합니다. 즉 뭐야, 여러분들이 그렇게 외치는 유통기한이 아직도 일 년하고도 사 개월이 훨씬 더 넘었다. 참고로 얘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음 챔피언스 미팅이 이제 일 섭 다음 챔피언스 미팅이 이천오백 미터 다음에 한신 이천사백 미터라서 거기서 또 쓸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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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일 년 육 개월을 채울 가능성이 높다 생각하시면 좋고요. 특기율에 대해서 얘기 안 했는데 얘가 아마 특기율이 팔십이었나 백이었나? 어, 특기율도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키타산, 제이 키타산이라는 말이 그냥 헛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이 엘 콘도르 파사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 스피드 엘 콘도르 파사의 단점이 뭐냐면은 얘 때문에 엘 콘도르 파사 의상 버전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엘 콘도르 파사를 키우기 너무 힘들어요. 이게 얘가 나오고 난 이후부터 좀 그 부분은 좀 이제 엘 콘도르 파사 팬분들한테는 조금 아쉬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어? 시, 롱샹 챔미? 개선문상이 챔피언스 미팅이야? 그러면은 우리 이착한 엘 콘도르 파사 내보내야지? 내보낼 수가 없다. 아쉽게도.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스알 친구 사카타메이입니다. 음, 당연히 필수입니다. 일단 편성은 필수예요. 풀돌은 좀 이따 얘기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자, 보도록 할게요. 사카타메이는 뭐하는 애야? 풀 외출할 경우에는 네버 기브업이라고 하는 스킬을 얻습니다. 중반 코너에서 이천오백 속도기인데 사 초예요. 즉 뭐야? 코너 강공책 같은 애예요. 그래서 굉장히 value가 높아요. 사실 이 스킬의 value는 굉장히 높아. 근데 중요한 거, 일 돌, 일 돌에서 이 돌로도 충분한 효율을 보기 때문에 풀돌까지가 필요가 없어. 실제로 풀돌이든 아니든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뭐야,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엘 콘도르 파사는 풀돌을 굉장히 추천해. 풀돌이 필수야. 얘는 풀돌이 필수인데 얘까지는 안 해도 된다. 얘를 풀돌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돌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거기에다가 새로운 컨디션을 줘요. 얘가 행운 체질이랑 포지, 포지티브 사고 이런 거를 주는데 얘네들 각각이 뭐냐면 행운 체질, 병을 한번 막아줘. 즉 내가 뭐야, 휴식을 눌렀는데 휴식 체력 삼십 채우고 밤샘 기미를 받았어. 근데 이거 한번 막아줘. 아니면은 내가 이제 체력 삼십을 얻는 그 선택지를 눌렀는데 어, 살찐 기미가 걸렸어. 근데 이거 한번 막아줘. 약간 이런 식으로 억가를 한번 방지해줘요. 거기에다가 아, 사카타메이가 아니라 사타케. 자, 그리고 포지티브는 마찬가지로 의욕을 한번 막아줘요. 의욕 다운하는 거. 그러니까 갑자기 개뜬금없이 유월 이제 뭐 클래식 유월 후반이나 시니어 유월 후반처럼 이제 뭐 합숙이나 그런 거 가야 되는데 갑자기 의욕 떨구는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그거 한번 막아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얼방입니다. 얼방.
자, 고유 보너스로는 자기가 두 개의 훈련에 등장할 확률이 생겨요. 좀 되게 유니크하죠? 즉 뭐야, 이 친구 카드가 여러 곳에 등장을 해요. 두 곳에. 스피드, 스피드 훈련에 등장할 수 있고, 지능 카드에, 어, 스피드 훈련, 지능 훈련 이렇게 두 군데에 등장할 수도 있고 막 그래. 그림자 분신술을 합니다. 그래서 엘콘과 마찬가지로 시나리오 링크로 개선문 시나리오의 필수적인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상 이제 엘 콘도르 파사랑 이 카드는 계속 두 자리를 차지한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탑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선문에 당장 리그 오브 히어로즈에 채용 가능합니다. 그 후에도 뭐 장거리에서도 채용 가능하지만은 보통 이제 만약에 뽑는다면은 오히려 계승기 쪽에 조금 value를 두고 어 만약에 가챠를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value pick이라고 보시면 되고, 서포트는 당연히 시나리오니까 안 뽑을 수가 없겠죠. 단 여기 적혀있듯이 메이의 중요성은 엘콘 풀돌보다 더 적어야. 어, 엘콘 풀돌이 더 중요해. 그렇기 때문에 메이는 일 돌에서 이 돌만 해도 상관없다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고요. 탑로드는 뽑든 안 뽑든 상관없으나 혹시라도 계승기가 조금 마렵다 하면은 뽑아도 되는 픽. 근데 이제 서포트는 무료 연차 백 연차 돌려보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셔도 좋지만은 웬만하면은 필수 픽으로 들어가는 게 좋다. 요런 식으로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번 개선문 시나리오 픽업 들어갔고요. 조금 이제 이 다음부터 좀 이상한 픽업들이 또 등장을 하는데 그거 관련해서도 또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제 select 픽업이나 뭐 아니면은 이제 월마다 이제 하는 컬렉션 픽업 같은 것도 등장을 해요. 좀 뭐가 얘네들이 새롭게 뭔가를 추가를 합니다. 그거 관련해서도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어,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띠!